진정라이더.
야, 이거 완전 전세 냈구만 이거. 아, 아, 이또 느낌 있네. 이렇게 나란히 이게 말머리를 나란히 이게, 이게 하고, 어? 이 외모 고수 형이 이제 어, 잘 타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뿌듯하다. <laughs> 아, 흙바닥 보니까 또 제 꿈 생각나네 이거. 어, 이렇게 뭐냐? 예전에 감자꽃 타다가 이거 못 걸어갖고, 씨. 어? 뭐야, 또 이래?
또 시동을 못 거는데 이거 팻보이? 됐다. 이 동에서 일 동까지만 한번 바꿔 타보기로 했습니다. 아유, 적응 안 된다 이거 씨. 야, 비치바. <laughs> 아, 이, 이, 이 맛이구만. 이것도 이렇게 널찍하게 좀 타는 맛이네. 아, 중립을 못 넣겠어. <laughs> 아, 이거 꼭 다른 걸 타면은 중립을 못 넣어. 어우, 블링블링하네. 어, 크롬이래갖고. 됐다, 됐다. 아, 이 시속기아가 이게 익숙치가 않아가지고. <laughs> 아, 이 또 느낌이 있는데? 응? 이 앞에 windshield가 있어가지고 확실히 이게 뭐랄까 안 춥네요 이거. 어, 어. 또 재밌네요 이거. 이렇게 싹싹 눌러가지고 이렇게 가는, 에? 가는 거네 얘가. 어? 돌리는 게 아니라 얘 눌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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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눌러. 미국의 저기 스티브 사브님 타는 게 이거 똑같은 거 아닌가 이거? 트윈 캠? 팻보이? 이거 팻보이가 옆에서 보면은 팻하지 않습니다. 에, 뚱뚱하지 않아요. 여기 뚱뚱한 거 여기 위에서 봤을 때. 어이, 재밌어. <laughs> 재밌어, 재밌어. 어?
아니, 외모 고수형 팻보이 이거 재밌네 이게. 어? 어, 재밌다. 야, 이렇게 딱 하이웨이 팩을 이렇게 걸치고 그냥 이렇게 순항하는, 에? 그 맛이네요 이거. 어? 아, 좋은데. 어. 얘는 우리나라보다는 뭐 어디 미국 이런 데서 그냥, 어? 한 몇 시간 쭉 달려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 자세가 이게 뭐라 그럴까, 널찍한 자세 있잖아. 똑바로 그냥, 어? 쩍벌 자세 이거. 어? 으아, 씨. <laughs> 어? 얘가 뚱뚱한데 이상하게 뭔가 민첩하다. 이거 핸들이 틀려서 그런가. 어? 아, 이 이렇게 이렇게 뭐? 뭐라 그래야 되나? 웅장하다 그래야 되나? 두껍다 그래야 되나? 요런 view를 이제 아저씨들이 좋아하는 거죠, 이제. 네. <laughs> 저는 얇은 거 좋아합니다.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에 저기, 아, 밥투어 가면서 한번 느꼈던 건데, 아, 요, 요런 이제 그거는 한 사십 대 몸매, 예. 제 거 이제 스밥 같은 건 한 삼십 대 몸매 그 정도. 예. 요 라인이 이제, 예. 예, 좀 그런 걸 연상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요 두꺼운 거를 계속 좋아하다 보니까, 예? 바퀴가 점점 커지고 있잖아요. 뒷바퀴가 점점 두꺼워지고 있는데, 아, <laughs> 지금, 지금 게 이백사십 밀리미터인가 육십 밀리미터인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아니, 재밌는데 이거? 어? 어?
있는 거랑 없는 거랑
아니, 완전 틀려요. <laughs> 완전 틀려요. <laughs> 어? 우리 외모 고수 형은 지금 잔뜩 긴장해갖고 가고 있을 텐데. <laughs> 예. 빠른 성장을 위해서, 예, 과감하게 바꿔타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. 다 왔네요. 음.
중립 한번 넣어보자. 아이씨. 아, 성공. 아. 어이. 형, 이거 완전 재밌네. 어?
그렇죠?
응. 이 핸들이, 어, 이거 매력이 있는데, 이게? 어, <laughs> 왜? 어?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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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
어? 이거? 아, 근데 확실히 안 추운데? 안 추워, 이거 있으니까. <laughs> 많이 다르죠, 느낌이.
아, 틀려요.
<laughs>
완전 틀려.
아주 매력있네, 저게. 어? 세팅이 어떻게 뭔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.
이게 없으니까 그 꼭 하나 이거 다 꼭 까만 거더라도 있을 것 같아.
어.
여기 다 그죠? 아까 그거 다 걔네들 걔가 다 있을 것 같아.
어, 있어, 있어. 어.
그럼 확실히 바람 저항이 덜하니까.
바람을 맞는 맛.
어, 여기가 쫙 맞더라고 보니까 이게 쫙 맞더라고.
어.
여기서부터.
가보겠습니다.
아, 조심해.
에? 에? 아, 이게 이 기종별로 이게, 에? 이 뭐랄까, 미묘하게 요 다른 느낌, 요게 이 매력인 것 같아. 그리고 요 핸들 뭐 요런 걸 어떻게 하느냐 이제 따라서 또, 또 달라지고. 음. 저는 요 라인이 마음에, 마음에 들어가지고, 예, 요, 요렇게 싹 떨어지는 라인 있잖아요. 섹시하잖아, 탱크가. 아, 예, 스밥을 좋아합니다. 예. 근데 외모 고수형 팻보이가 그, 아, 그 갈매기 핸들 때문에 그런 건지, 예? 뭔가 그 매력이 있네요. 예, 예. 트윈캠 이라서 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. 자, 저는 또 서울 길 막히기 전에 잽싸게 또 복귀를 해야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